어, 교육의 봄은 채용의 봄과 함께 온다라는 주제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제 소개 간단히 드리면 어, 예전에 이제 공정무역 기독인이라는 아, 기독인 연합이라는 공정무역 시민 운동을 좀 했었고요. 지금 현재는 교육의 봄의 어, 연구팀장으로 있습니다. 어, 교육의 봄이 어떤 단체인지 뭐 김성희 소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좀 짧게 소개를 하자면 어, 채용의 봄을 통해 교육의 봄을 꿈꾸는 사람, 네, 멋있죠. 꿈꾸는 사람입니다. 어, 채용과 교육의 변화가 함께 일어나야 된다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는 시민단체고요. 어, 한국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특별히 이제 교육과 관련해서 볼 때 학벌주의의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좋은 학벌을 얻기 위한 그 입시 경쟁은 정말 너무 심각하죠. 그리고 또 그것을 위해서 드리는 어, 과도한 사교육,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또 이런 체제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은 다시 또 학벌주의에 물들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그런 교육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교육의 문제를 교육의, 교육 안에서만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잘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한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부모님들께 여쭤봤습니다. 왜 사교육을 그렇게 사교육비를 많이 지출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어, 취업 등에 있어서 출신 학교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어, 한동안 부동의 일 위를 차지했던 거예요. 아마 우리 머릿속에도 그런 생각이 아마 있을 텐데 좋은 학교를 가야 좋은 기업에 들어가지, 이런 아마 생각들이 우리 머릿속에 많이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다시 말해서 어떤 이제 그 학벌의 문제, 교육의 문제의 그 이면에는 잘못된 기업의 채용 관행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 이야기하는 것은 교육의 봄은 채용의 봄과 함께 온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채용의 영역에서 좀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실제 그러면 기업이 어떻게 채용을 하고 있는지 이런 현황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서 저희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어, 이 기업의 크기 그리고 어, 업종별로 좀 구체적으로 기업의 채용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기업군들을 살펴봤고 어, 또 이제 시즌 투에서는 이런 기업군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약 오십 명 정도의 전문가분들이 오셔서 기업의 생생한 얘기들을 어, 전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현재 국내 기업 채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좀 큰 그림을 먼저 좀 잡아보고요. 그리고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서 여러 개의 기업군들에서 어떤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 물론 이 내용은 사실 굉장히, 어, 뭐 한 시간 반 이상의 분량인데 짧게 짧게만, 어, 좀 나눠보고, 또 한 가지 이제 그런 기업군의, 어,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들이 일반화시킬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경향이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기업의 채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세 가지의 키워드를 말씀드릴 텐데요. 수시, 경력, 직무 중심입니다. 앞서도, 어, 발제자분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 가지씩 좀 살펴볼게요. 어, 기업은 이제 정기 공채에서 수시 채용으로 변해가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어, 변화가 굉장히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그, 어, 조사를 보면 공채가 십 퍼센트 정도 빠지고, 어, 수시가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고, 어, 이런 변화가 지금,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대, 그 정기 공채와 수시 채용의 차이. 정기 공채라는 것은 정기적으로 뽑는다는 얘기죠. 주로 상하반기의 기업은, 어, 사람들을 뽑아왔었고 대기업들은. 그리고 대, 이제 정기 공채를 할 때는 주로 대규모로 사람을 뽑습니다. 기업의 인사, 인사부에서 중앙에서 사람을 뽑아서, 어, 계열사라든지 부서로 배치하는 방식의 채용이었다면, 지금 현재는 이제 수시 채용, 필요할 때마다 이제 사람을 뽑는다는 거예요. 필요가 있을 때. 그래서 필요가 있을 때 소규모로 사람을 뽑습니다. 필요한 사람만 뽑는 거죠. 그리고 중앙에서 뽑는 것이 아니라 해당 부서에서 그 필요가 있을 때, 우리가 이런 사람이 필요해, 그럴 때 사람을 채용하는 그 부서 중심의 그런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직무 중심으로 사람을 뽑는다는 것입니다. 어, 꼭 필요한 그 직무에 그 사람을 필요할 때 뽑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무 중심으로 사람을 뽑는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채용의 수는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필요한 사람이 많아지면 더 많이 뽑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채용의 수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어, 의미는 경력직이 더 유리해질 수 있어요. 어, 심지어는 신입을 뽑을 때에도, 어, 삼 년 미만의, 어, 경력을 가진 사람들, 중고신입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이 더, 어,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채용의 수가 줄어들고 경력이 유리해지고, 다시 말해서 지금, 어, 대학생 청년들에게는 좋지 않은 정보일 수 있죠. 불리한 정보일 수 있죠. 하지만 이미 이런 변화는, 어, 시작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현실이라는 것이고, 이런 현실을 이해하고 준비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경력직 채용, 어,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제 신입을 뽑는 그 비율은 줄어들고 경력직 채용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경력직 채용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 좀 생각을 해보면, 마찬가지로 예, 어, 기업에서는 이제 신입을 뽑아서 육성하는 그런 체제보다는 실무에 바로바로 투입할 수 있는 인력을 선호하기, 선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역시 직무 중심으로 사람을 뽑겠다는 것입니다. 경력이라는 건 결국 그 직무에 대한 경험인 것이죠. 그래서 직무 중심으로 뽑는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키워드는 결국 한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어, 직무 중심의 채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대부분 한국의 기업의 변화의 방향은 직무 중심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직무 중심의 채용으로 변해간다고 할 때 어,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 가지를 살펴보면, 전통적으로 중요했던 학벌과 스펙의 중요성은 점점 약화되어 가고 있다라는 어, 이런 변화가 어, 기업에 있, 있고요. 이런 큰 그림을 좀 잡아본 상태에서 어, 몇 가지 기업군만 제가 준비를 했는데 그 기업의 실제 채용의 어, 사, 그 실태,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기업을 볼 텐데요. 어, 기업에서는 직무가 중요하다라고 계속 꾸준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대기업에서. 그런데 어, 굉장히 의외의 반응은 우리 청년들, 구직자들은 더 스펙에 어, 열을 올리고 있다는, 스펙을 준비하는데 더 그, 어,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왜 이런 미스매치가 발생할까를 생각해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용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이 불일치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나치게 어, 경쟁률이 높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은 뭐 하나라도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스펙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기업에게도 문제가 있어요. 기업은 어, 실제로 대기업들을 봤더니 서류 단계에서 출신 학교와 스펙을 여전히 반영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아, 물론 이제 직무 중심으로 변해가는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반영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무도 중요하고 스펙도 놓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취준생들에게는 이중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기업의 채용은 그런 과도기, 직무 중심으로 이행해가는 그런 과도기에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최창균 박사님께서 연구하신 논문에 있는 내용이에요. 대기업, 우리, 우리 한, 국내 기업, 국내 대기업은 어떤 사람을 뽑을까? 이런 연구를 하셨는데 서류 단계에서 네 가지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졸업 시점, 학점, 전공, 출신 학교. 그런데 졸업 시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어, 졸업을 한 후 특별한 이유 없이 삼 년이 지나면 뭐 아무리 명문대를 나와도 대기업에 취업하기 어렵다라는 결론이 있더라고요. 아마 청년 사역자분들 잘 아실 수 있을 텐데 청년들이 아마 대학을 계속 그 졸업을 어, 연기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바로 졸업을 유예하는 그 현상 이면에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졸업 시점, 학점, 전공, 출신 학교 이 네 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부족하면 어, 서류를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굉장히 암울하죠. 사실 이것만 보면 굉장히 암울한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기업, 대기업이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변화가 최근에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표를 좀 보시면 어, 지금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는 이천십구 년에 수시채용으로 전환을 했고요. 엘지는 지난해, 롯데는 올해, 그리고 에스케이는 내년이면 백 퍼센트 수시채용을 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소위 오 대 기업이라고 하는 그 기업 중에서 삼성만이 유일하게 이제 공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십 대 그룹만 봐도 어, 이제 공채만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은 얼마 없죠. 대부분 다 수시채용으로 변해가고 있고요. 이 아마 연도를 보시면 이거, 이 변화가 굉장히 최근에 다 일어나고 있는 변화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봤던 그 최창진 박사님의 연구는 아직도 유효하지만 이천십육 년의 연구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이후에 대기업의 엄청난 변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몇 가지 좀 자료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어, 삼성은 아직 공채를 하고 있지만 삼성도 직무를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자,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서류를 동시에 통과한 세 사람과 동시에 탈락한 세 사람의 스펙을 비교한 거예요. 어, 자, 보니까 학교는 오히려 그 통과했던 사람들이 더 레벨이 낮죠. 어, 지방대 학생들이었고 오히려 그 탈락했던 학생들은 서울의 상위권의 학생들이었고 어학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런 학생들이 어떻게 뽑혔을까를 보니까 직무와 관련된 자격증을 갖고 있고 직무와 관련된 대외 활동들을 하고 있었다. 다시 말해서 직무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한 학생들이 어, 서류를 통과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면 올해 초에 나왔던 신문기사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대자동차, 엘지가 수시채용으로 전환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후에 지방대 학생들이 합격하는 비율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 어, 대표적으로 동아대 케이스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현대자동차의, 어, 현대자동차가 공채를 유지하던 시절에 한두 명 정도 어, 그 취업이 됐다면 이제 수시채용으로 전환하고 첫 해 네 명, 둘째 해는 일곱 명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어, 이런 변화상을 여러분들이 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금융권과 공기업을 좀 묶어서 아주 짧게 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 이 두 기업군은 안정되어 있는 그 기업군이고 그래서 선호도가 높은 기업군이에요. 그런데 이 두 기업군의 어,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채용에 어떤 비리들이 있었고 그래서 공정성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어, 블라인드 채용을 전격 도입한 기업군들이에요. 어, 공공기관 공기업은 지금 백 퍼센트 다 어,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만한 이 시중의 은행들도 현재 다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채용은 여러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두 가지 핵심 요소가 있어요. 하나는 편견 요소를 제거하자는 것과 두 번째는 직무 중심으로 채용하자는 것. 다시 말해서 편견이 될 만한 것들, 이런 예를 들면 학벌, 학력 이런 것들이 주는 후광 효과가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을 못 볼 수 있으니 이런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고 어, 실력, 직무와 관련된 시, 실력만 보자라는 것이고, 여기서도 다시 등장하죠. 직무 중심의 채용이 등장하죠. 이런 변화들이 있다는 것이고요. 언론사도 저희들이 좀 다뤄봤더니 언론사 안에서도 블라인드 채용 도입하고 있는 어, 그런 언론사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런 변화들이 어, 점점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티 계열과 외국 계열을 좀 다룰 텐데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두 기업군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아이티 쪽이 지금 핫하죠. 가장 지금 뜨고 있는 어, 기업군이고 산업이고, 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앞으로 이제 점점 그 채용의 수도 더 늘어나고요. 인력이 더 필요하고요. 이런 아이티 기업이 향후에 어떤 채용의 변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자, 아이티 여러분들이 아이티 개발자를 뽑는다고 할 때 무엇이 중요할까요? 과거에 중요하다고 했던 어떤 학벌, 출신학교 혹은 영어 점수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 아이티 기업들은 모든 아이티 기업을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명확해요. 개발자를 뽑는다고 하면 프로그램 개발 능력이 좋은 사람, 코딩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뽑는 거죠. 어, 그래서 저희가 좀 조사했던, 저희 포럼에 참여했던 그런 기업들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학벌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었고, 어떤 실제적인 능력을 우리는 보려고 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예를 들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 블라인드 채용을 도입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이 차 코딩 테스트로 사람을 뽑고요. 물론 인성검사 같은 걸 하겠지만 어, 지원자들의 기본적인 정보만을 입력하게 합니다. 그리고 어, 코딩 실력으로만 뽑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학벌을 보고 사람을 뽑다 보니까 학벌이 주는 후광 효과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점수가 더 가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뽑아봤더니 어, 실제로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 경험이 쌓여서 이제 카카오는 블라인드 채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엔씨소프트도 비슷하게 그런 채용을 하고 있고요. 좀 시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 제, 이제 외국계 기업인데요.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이제 외국계 기업인데 어, 굉장히 좀 다른 면들이 있었어요. 자, 외국계 기업에서는 학벌은 단순히 참고사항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저희 포럼에 참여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소영 이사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 단순 참고사항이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경력직을 뽑을 때는 아예 학벌을 보질 않는다고 합니다. 아예 보지 않고, 하지만 이제 신입을 뽑을 때 어떤 볼만한 정보가 많지 않은 경우에 학벌을 참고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을 또 뒤집어 보면 뭐냐면 그 직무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만 되어 있다면 학벌 보지 않는다는 의미가 될 수 있겠죠.
자, 국내 대기업과의 좀 차이는 어떤 거냐면요. 국내 대기업에서는 왜 스펙과 학벌을 여전히 보려고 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나치게 이렇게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지원자가 많기 때문에 스펙과 학벌로 일차적으로 걸러낼 수밖에 없다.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외국계 기업은 다르더라고요. 외국계 기업도 지원자가 많기는 비슷한데 어, 직무 중심으로 뽑는다. 아무리 지원자가 많아도 우리는 직무 중심 키워드로 사람을 뽑습니다. 자, 구글의 민혜경 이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어, 직무 기술서, 직무 설명서가 어, 거의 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철, 그 아주 중요한, 우리가 꼭 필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래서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야 하고 이런 상세한 직무 설명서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기반해서 서류에, 서류를 어, 필터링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벌이나 스펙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직무 준비, 필요한 직무대로 사람을 뽑는다. 어, 어떻게 보면 찐 직무 중심 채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외국계 기업이 강조하고 있는 역량에 대해서 그 얘기를 드릴 텐데요. 특히 저는 이 부분이 우리 또 사역자분들에게 중요한 그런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역량이라고 할 때 어, 이런 빙산 모델로 많이 설명을 하는데요. 어, 기술과 지식, 어떤 직무를 하기 위한 지식과 기술이 어, 필요하죠. 그런데 이런 부분은 가시적인 차원이에요. 잘 어, 드러나고 또 검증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은 부분들이죠. 그리고 또 어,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뭐 상대적인 거지만 빠른 시간에 어느 정도의 학습을 통해서 커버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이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잘 어, 눈에 가시적으로 보여지지 않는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동기라든지 뭐 태도적인 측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잘 변하지 않아요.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그, 어, 발전되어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개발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업들, 특히 외국계 기업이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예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구글에서 강조하는 네 가지 역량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역량, 어, 빠른 학습 능력, 문제 해결력, 어, 해당 분야에 대한 지식, 그리고 리더십, 또 이제 구글 다음이라고 해서 구글이 강조하는 그런 어, 구글만의 어떤 그런 역량이 있는데, 보시면 아, 어, 보시는 것처럼 해당 분야의 지식 필요하죠. 그런데 그 포션이 작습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 지식이 조금 부족해도 어떤 빠른 학습 능력이나 문제 해결력, 또 다른 태도 영역, 이런 것들이 어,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식은 단기, 뭐 상대적으로 빨리 학습을 할 수 있는 학습 능력이 좋은 사람들, 문제 해결력이 뛰어난 사람들. 그래서 이런 역량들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놀라웠던 게 뭐였냐면요.
어, 외국계 기업을 여러 이제 외국계 기업 관계자들이 와서 포럼을 진행했는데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단어들이 있었어요. 어, 그 두 가지가 지적 겸손과 선한 영향력이었는데 굉장히 놀라운 것은 어, 국내 기업 채용을 저희가 다루면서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단어들이에요. 그런데 외국계 기업들은 공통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더라고요. 더 재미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 겸손, 선한 영향력 어디서 많이 하는 얘기죠? 교회에서 많이 하는 얘기들이잖아요. 기업에서 이걸 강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웠는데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적 겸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겸손이라고 하면 내가 뭐 아는 것을 내세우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적 겸손, 기업이 얘기하고 있는 지적 겸손은 그런 차원이라기보다는 배우고자 하는 열린 마음, 성장 마인드셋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의 꼰대, 그 꼰대 문화랑 반대적인 거라고 생각하면 되죠. 내가, 어, 나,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런 차원이 아니라 어, 열린 마음으로 배우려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타인의 직급이나 나이, 성별과 상관없이 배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뭐 예컨대 담임 목사님께서 어, 교육전도사님을 통해서 배우려고 한다거나 여러분 사역자들이 청년들을 통해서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어, 이런 것이 중요한 이유는 이런 성장 마인드셋이 있는 사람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외국계 기업들이 이런 지적 겸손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선한 영향력은 이렇게 정, 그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인의 성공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느냐라는 단어로 어, 설명할 수 있는데 어, 이소영 이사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어, 예, 그 정리를 해서 얘기해 준 거예요. 그 타이틀이 당신은 다른 사람의 성공에 기여한 적이 있는가? 어, 이 타이틀인데요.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너무 경쟁에 익숙해 있죠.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성취하고 내가 올라서는 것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기업에 해가 되는 경우들이 더 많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나만 정보를 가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경쟁에서 이겨야 돼. 하지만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정보를 기꺼이 주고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것이 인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 당신 일 년 동안 다른 사람 성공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때 기업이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런 부분들이 저는, 어, 특히 이제 교회가 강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뭔가 주인공이 돼서 뭔가를 흘려주는 것만을 많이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공이 돼서 내가 뭔가를 하고 그것을 흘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기업이 강조하고 있는 이 부분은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무언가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 블로그 활동을 열심히 했던 사람이 있었대요. 어떤 정보들을 모아가지고 사람들에게 공급해 주려고 하는 어, 그 분들이 채용에서 굉장히 유리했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하면 어, 수시 채용과 경력직 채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어떤 채용의 수가 줄어들고 또 이제 특히나 이제 대학생들에게 위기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점점 취업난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 하지만 이 말을 또 돌려보면 위기는 언제나 기회를 포함하고 있고 어, 수시 채용, 경력 채용은 다시 말해서 직무중심 채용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직무에 대해서 잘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기회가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